어느 고등학교 일 학년 네 개 학급의 회장과 부회장이 모여서 학생회 안건을 논의하기로 했대. 교실의 좌석 배치가 그림과 같을 때 같은 반 학생끼리 같은 열에 앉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우리가 이의 팔 승분의 n의 값을 구하는 거야. 일단 반은 그냥 일, 이, 삼, 사 반이라고 해볼게. 그리고 그 안에 회장하고 부회장을 에이원, 에이투, 비원, 비투 이렇게 용어로, 그러니까 이렇게 나타낼게. 그래야 이제 칭하기가 쉬우니까 디원, 디투라고 해주게 되면 일단 먼저 일 열에 먼저 앉힐 거야. 일 열에 앉히는 경우의 수는 일단 네 개의 반 중에서 세 개의 반을 선택해서 나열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얘네들을 그냥 하나로 보고 반을 먼저 선택하는 거야. 그러니까 네 개 반 중에서 세 개 반을 선택해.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 반을 선택했다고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차피 얘야. 그러니까 니네가 이제 일, 이, 삼 반을 선택을 했어. 근데 일, 이, 삼 반 중에서 회장을 뽑을지 부회장을 뽑을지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둘 중에 하나. 그치? 그러니까 얘 둘 중에 하나, 둘 중에 하나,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바로 이의 삼 승이야. 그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지만 만약에 뭐 한 명씩을 선택했다고 치자. 그냥 아무나. 얘, 뭐 얘, 뭐 얘 이렇게 선택을 했어. 그러면 이제 걔네들을 여기다 나열해야겠지. 그래서 삼 팩토리얼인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. 이제 그 다음에 이 열을 배열을 해야겠지. 이 열은 디원하고 디투는 절대 같이 못 와. 하지만 만약에 삼 열에서 디원하고 디투를 여기서 안 뽑게 되면, 둘 중에 한 명을 안 뽑게 되면 여기에 분명히 같은 열에 디원, 디투가 들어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우리가 디원하고 디투 중에 한 명을 뽑는 게 바로 이씨 일이야. 디원하고 디투 중에 한 명을 뽑았어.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얘를 뽑았다고 할게. 디원을 뽑았어. 그리고 나머지 또 세 명 중에서 남은 세 명 있잖아. 세 명 중에서 또 한 명을 뽑아. 그치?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를 뽑았다고 하자. 그 얘네들을 나열하는 게 이 팩토리얼. 이해돼? 그리고 나머지 세 명, 남은 세 명 그냥 나열하면 되잖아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얘를 이의 팔 승으로 나눌 거야. 그럼 일단 정리 먼저 해보자. 이의 거듭제곱으로 묶는 게 좋으니까. 사 씨 삼은 사 씨 일이야. 그러니까 이의 제곱 이의 삼 승 하니까 이의 오 승. 얘는 삼 곱하기 이, 얘도 이 곱하기 삼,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. 그러면 삼은 하나, 둘, 세 개니까 삼의 삼 승에다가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럼 이의 구 승이야. 그럼 우리가 찾는 이의 팔 승분의 n이라고 하면 이의 팔 승 나누면 삼의 삼 승 곱하기 이여서 이십칠 곱하기 이여서 오십사가 답이 되는 거야.